찬송가 삼백칠십오 장입니다. 삼백칠십오 장입니다. 나는 갈 길 모르니 주여 인도하소서. 어디 가야 좋을지 나를 인도하소서. 어디 가야 좋을지 나를 인도하소서. 아무것도 모르니 나를 가르치소서. 어찌해야 좋을지 나를 가르치소서. 어찌해야 좋을지 나를 가르치소서. 아이같이 어리니 나를 도와주소서. 힘이 없고 약하니 나를 도와주소서. 힘이 없고 약하니 나를 도와주소서. 마음 심히 슬프니 나를 위로하소서. 의지 없이 다니니 나를 위로하소서. 의지 없이 다니니 나를 위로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백십구 편 시편 백십구 편 십칠 절에서 삼십이 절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십칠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 교독하시겠습니다. 주의 종을 후대하여 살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의 말씀을 지키리이다. 나는 땅에서 나그네가 되었사오니 주의 계명들을 내게 숨기지 마소서. 교만하여 저주를 받으며 주의 계명들에게서 떠나는 자들을 주께서 꾸짖으셨나이다.
고관들도 앉아서 나를 비방하였사오니 주의 종은 주의 율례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렸나이다. 내 영혼이 진토에 붙었사오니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나에게 주의 법도들의 길을 깨닫게 하여 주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기이한 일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이다. 거짓 행위를 내게서 떠나게 하시고 주의 법을 내게 은혜로이 베푸소서. 내가 주의 증거들에 매달렸사오니 여호와여 내가 수치를 당하지 말게 하소서. 주께서 내 마음을 넓히시면 내가 주의 계명들의 길로 달려가리이다. 아멘. 저희는 계속 시편 백십구 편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 히브리어 자음의 세 번째 김멜과 달렛으로 시작되는 삼연과 사연을 같이 보게 됩니다. 십칠 절부터 이십사 절이 삼연이고요. 그리고 이제 이십오 절부터 나머지가 사연입니다. 어, 이렇게 시작합니다. 주의 종을 후대하여 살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의 말씀을 지킬 것입니다. 라고 어, 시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후대라는 단어는 잘 대접하다라는 국어사전의 의미가 있습니다. 근데 이 히브리어의 이 후대라는 단어를 어떻게 쓰고 있냐면요, 사무엘상에 보시면 이 한나가 자식이 없음으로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이 한나에게 아들 사무엘을 허락하시죠. 그때 이 한나가 바로 이 아들을 하나님께 바친 것이 아니고 이 아들이 젖떼기까지 기다렸다라고 표현하고 있죠. 여기서 말하는 이 젖을 뗀다라는 표현이 후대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주의 종을 후대하여 살게 하소서, 무엇인가 굉장히 위대하고 뭔가 넉넉하게 대접할 때에만 내가 주의 말씀을 지키겠다라는 고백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한나가 자신의 아들, 이 젖먹이의 아들을 젖을 뗄 때까지 그를 지키고 보호하였습니다. 그리고 이걸 하나님께 바치죠. 그러니까 이 시인의 고백은 하나님, 제가 죽게 생겼습니다.
젖을 떼게 하여 주십시오. 이러한 고백입니다. 그러면 제가 주의 말씀을 지키겠습니다. 십팔 절부터는 하나님께서 이 시인을 어떻게 후대하셨는지에 대해서 나왔습니다. 첫 번째는 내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이것이 첫 번째 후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인 가운데 사실은 영적으로 눈이 닫혀 있을 때는 주의 말씀이 깨달아지지 않는 것입니다. 어떠한 것도 느끼지 못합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께서 이 시인을 후대하셨을 때 나타난 첫 번째 특징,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눈을 열어주셔서 주의 율법의 놀라운 것을 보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는 복을 허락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복이 사랑하는 이 새벽에 나와 있는 귀한 우리 동역자들에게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영적인 눈이 띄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아람 군대가 엘리사를 포위했을 때 일어났던 사건입니다. 사실은 영적의 눈안으로 봤을 때는 불안하고 모든 것이 절망스러운 상황이었습니다. 눈을 떠보니 엘리사의 사환이 이 아람의 군대가 이 엘리사가 있던 성을 포위하였습니다. 굉장히 이 청년은 불안한 마음으로 이 엘리사를 찾아갑니다. 어, 이러다 우리가 다 죽게 생겼습니다 라고 이야기했을 때 이 엘리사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이 종의 눈을 주님께서 뜨게 하여 주십시오. 그래서 진짜 참 현실이 무엇인지 보게 하여 주십시오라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이 사환의 눈을 뜨게 합니다. 그때 어떠한 현상을 보게 되냐면 진짜 현실을 보게 되는 것이죠. 네, 불말과 불병거로 이들을 둘러싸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현실은 여전히 어렵습니다. 현실은 여전히 힘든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도할 때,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을 띄워주신다면 우리는 새로운 현실을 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주의 놀라운 것을 보게 되는데 십구 절에 보시니까요. 나는 땅에서 나그네가 되었사오니. 여진의, 여전히 이 시인의 현실은 이 현실 가운데서는 나그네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 정처 없이 떠도는 나그네 같은 인생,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러니까 현실이 바뀐 것은 아닙니다.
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을 심방하다 보면 아픈 사람이 없는 성도가 없고 기도 제목이 없는 성도가 없습니다. 이 성도님은 모든 것이 평안할 것 같다라고 생각해서 심방하면 막상 모든 성도에게는 아무에게도 얘기할 수 없는 아픔이 반드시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시인의 고백도 내가 이 현실 가운데 어, 땅에서는 나그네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주의 계명들을 내게 숨기지 마소서, 주의 계명들을 내게 떠나지 마소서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표현이 어디에도 등장하냐면요, 이십일 절과 그리고 이십이 절에도 등장합니다. 주의 규례들을 항상 사모함으로 내 마음이 상하나이다. 어, 그렇게 사모하고 있습니다. 교만하여 저주를 받으며 주의 계명들에게서 떠나는 자들을 주께서 꾸짖으셨나이다. 지금 교만한 사람들은, 저주를 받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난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디를 보시면 주의 교훈을 지켰사오니 비방과 멸시를 내게서 떠나게 하소서. 교만한 사람들은 계명으로부터 떠나지만 지금 내가 주의 말씀을 지킨 나는 비방과 멸시로부터 떠나게 하여 주십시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비방과 멸시를 받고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있는데 여전히 비방과 멸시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누구로부터 있냐면 이십삼 절인데요. 고관들도 앉아서 나를 비방하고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힘이 없는 자가 아닙니다. 힘 있는 자들이 나를 정죄하고 비방하고 멸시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교만한 자들입니다. 그래서 말씀대로 살지 않습니다. 말씀을 떠난 자들입니다. 그런데 말씀 안에 사는 나를 향해 비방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가슴이 아픈 사연입니까? 그래서 이 시인이 하는 고백은 방법은 뭐냐면, 내가 주의 율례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렸나이다. 하나님의 말씀만을 붙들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만 붙들고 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하신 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므로 살고 있을 때 이 말씀이 이 시인에게는 즐거움이 됐고 또 충고자가 됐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우리를 진정으로 위로할 수 있고 무엇이 진정 흔들리는 길 가운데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길을 갈 수 있게 만드냐면 그것이 바로 주의 증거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연입니다.
내 영혼이 진토에 붙었사오니, 내 영혼이 진토에 붙었사오니. 그러니까 굉장히 임박한 죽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흙으로 만들어진 존재이죠. 그러니까 지금 흙이 마치 우리의 몸이 흙처럼 되어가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죽을 것 같은 상황에 놓여 있는 것입니다. 내 영혼이 진토에 붙었사오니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주의 말씀대로, 주의 말씀으로만 내가 살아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붙었사오니라는 단어는 어디에도 한 번 더 등장하냐면 삼십일 절입니다. 내가 주의 증거들에 매달렸사오니 같은 단어입니다. 이 상황은, 이 시인의 상황은 지금 진토에 붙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땅에 나그네 된 상황입니다. 그리고 비방과 멸시를 받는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때 이 시인이 하는 고백은 내가 주의 증거에 매달렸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 시인의 고백은 처음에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를 후대하시면 제가 주의 말씀을 지킬 것입니다 라는 어떠한 조건절인 것 같지만, 사실은 이 후대라는 단어는 젖을 먹이다 라는 뜻과 그리고 긍휼히 여겨달라라는 뜻이 있습니다. 어미가 자녀를 젖을 먹일 때 그 안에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젖을 먹입니까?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죠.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놀라운 것을 보게 하여 주십시오. 율법에서의 놀라운 것을. 하나님, 계명을 숨겨, 숨기지 마소서. 그러면서 계속적으로 이 계명에 대해서 이렇게 간구합니다. 이십육 절인데요. 주의 율례들을 내게 가르치소서. 주의 법도들의 길을 깨닫게 하여 주소서. 그리고 이십구 절인데요. 주, 이십팔 절입니다. 주의 말씀대로 나를 세우소서. 주의 법을 내게 은혜로이 베푸소서. 그리고 내 마음을 넓히시면. 그러니까 이 시인은 상황이, 환경이 계속적으로 좋지 않고 있습니다. 그때 후대해달라는 단어는 하나님 상황을 역전시켜달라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 내 기도의 제목을 응답해달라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이 흔들리는 세상 가운데, 이 나그네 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지는 은혜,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낼 수 있는 힘, 그리고 나의 마음을 넓혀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시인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데 같은 시편 백십구 편 육십칠 절에는요, 이 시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고난당하기 전 그릇 행하였더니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고난이 없기 전에는 마음대로 살았다라는 것이에요. 주의 말씀이 눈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젊을 때는 마음대로 살지만 이제는 고난이 찾아오고 내 참된 위로가 무엇인지, 내 참된 희망과 소망과 즐거움과 충고자가 누구인지 이제는 명확하게 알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후대해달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진정한 후대를 깨달았던 시인이 있었습니다. 시편 팔십사 편인데요. 시편 팔십사 편 찾아보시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시편 팔십사 편 일 절인데요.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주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사 절입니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은 항상 주를 찬송하리로다. 육 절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날 때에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 주나이다. 이 눈물 골짜기를 아니 지날 수 없죠. 인생은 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지나고 눈물 골짜기로 지나게 됩니다. 그러나 성도에게 희망이 있는 것은 우리가 눈물 골짜기를 지날 때 비로소 하나님을 찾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진정한 소망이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시인의 마지막 고백이 십 절인데요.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후대하심을 사모하기 위해서 이 새벽의 자리에 나왔습니다. 주님의 은혜만이, 주님의 말씀만이 우리의 소망이고 우리의 즐거움이고 우리의 힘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 새벽에 기도하실 때 하나님의 말씀이 놀라운 것이 보여지는 은혜, 그리고 주의 계명들이 우리에게 밝히 드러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의 증거들이 나의 즐거움이요 나의 충고자다라고 고백했던 시인의 고백처럼 오늘 주님 앞에 주의 은혜를 사모하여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후대하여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의 말씀을 지켜낼 수 있는 복된 삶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간절한 소망을 가지고 육신의 연약함과 아픔을 가지고 하나님께 간구하는 성도도 있습니다. 주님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치료하여 주셔서 깨끗하고 온전하여서 주의 수, 성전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는 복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